네, 교과서 준비됐죠? 교과서 팔 쪽, 구 쪽을 펴보실까요? 그러면 유닛 일 해가지고 어, 유닛 일 안에 레슨 일과 레슨 이 이렇게 두 단원이 들어있는데요. 레슨 일에서는 이제 여러분의 새로운 학교 생활이 어떤지 학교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 될 것이고, 레슨 이, How do you spend your day? 여기에서는 하루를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여러분의 일상생활에 대해서, 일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할 부분은 레슨 일, A Nice Day. 그러니까 학교에 있으면서 좋은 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담은 그런 단원 이름이죠. A Nice Day. 그래서 십 쪽부터 우리가 시작을 할 거고요. 각 단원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첫 번째, communicate, listen and speak. 듣고 말하는 시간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focus on language. 여기는 문법하는 단원이에요. 그리고 read and think 하면 읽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wrap up 해서 단원을 마무리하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보고 우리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교과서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세요. 자, 십 페이지 보면 레슨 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그림이 나와 있고 우리가 학교에서 보일 수 있는 다양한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이 그림 밑에 이렇게 영어로 뭐라고 뭐라고 적어져 있잖아요. 자, 선생님이 잠깐 시간을 줄 테니까 그림을 쭉 훑어보면서 이 낱말 밑에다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로 뜻을 한번 적어보세요. Friendly, strong, a hard worker, funny 쭉 해서 끝에까지 뜻을 적어보십시오. 시작하세요. 네, 다 적으셨나요? 선생님하고 같이 적어볼게요. 자, 첫 번째 십 페이지 맨 위에 봐보세요. 친구들끼리 어깨 동무하고 영어 단어로 이렇게 적어져 있어요. 다 같이 friendly, friendly, 친근한 이란 뜻이죠. 친근한, 친숙한. 다음 옆에 그림 보세요. 뭘까요? strong, 힘이 센, 강한 이죠. 다 같이 strong, strong. 그러고요. 또 옆으로 십일 페이지로 넘어가서 넓게 볼게요. 자, 뭐 하고 있어요? 이 친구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밑에는 a hard worker 이렇게 써져 있네요. 뭐예요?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 옆에 밑에다 써보세요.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 또는 꼭 공부가 아니어도 이게 공부 장면이어서 선생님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였는데 뭐 직장에서 일을 하는 어른들을 생각해 보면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A hard worker. A hard worker. 다음 옆에 funny죠. funny. 뭐예요? 웃기는, 재밌는 그런 거죠. funny.
다 같이 funny. 웃긴, 재밌는. 또 옆에는 지금 친구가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렇게 여러분 춤출 수 있나요? 자, 다 따라해 보세요. A dancer. A dancer. 말 그대로 댄서라고 해도 좋고 춤추는 사람 이렇게 해도 되겠죠? 아래 내려올게요. 아래 보세요. 친구들끼리 운동하고 있죠. 영어로 good at sports라고 했어요. 뭘까요? 스포츠는 운동이라고 합시다. 뭐 스포츠라고 해도 좋아요. 운동을 잘하는 그런 뜻이에요. 운동을 잘하는, good at sports. 운동을 잘하는. 다음 쭉 다시 십 페이지로 넘어가서요. 그림 보세요. 행복해 보이죠? 다 같이 happy, happy. 행복한. 그 옆에는 귀여운 친구들 둘이서 서로 미소를 짓고 있네요. 자, 다 같이 cute, cute. 뭐예요? cute는 귀여운. 자, 옆에 가서 어, 책 펴놓고 이거 조는 이거 누구랑 제일 닮았나요? 여러분의 모습인가요? 이러면 안 됩니다. 자, 다 같이 sleepy, sleepy. 졸리는, 졸음이 오는, 졸리는 그런 뜻이고요. 아래 내려가서 또 어, 친구가 다쳤는데 이렇게 상처를 잘 보살펴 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친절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다 같이 kind, kind, kind. 친절한 그런 뜻이고요. 뜻 옆에다가 적어 놓으라고 했습니다. 특히 모르는 친구들은 지금 이런 기회를 통해서 단어를 배워보는 거예요. 이거 적고 외우세요. 다음 옆에 그림 노래 부르고 있네요. 다 같이 a musician, a musician. 음악가죠. 음악가, 음악가. 다음 옆으로 와서 이 친구 어때 보여요? 편안해 보이나요? 아니죠? 다 같이 nervous, nervous. 뭐예요? 긴장되는, 초조한, 긴장된, 초조한 그런 뜻입니다. 다음 옆으로 십일 페이지로 와서의 마지막 그림. 네, 그림을 멋지게 벽에다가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뭐예요? An artist, an artist. 미술가 또는 예술가까지도 괜찮습니다. 미술가, 예술가 이런 뜻입니다. 해서 지금 뜻을 다 정리를 해봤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의 모습과 가장 비슷한 인물은 뭔가요? 비슷한 그림. 어, 이거는 내 모습하고 정말 정말 비슷하다.
어, 운동을 잘한다? 춤을 잘 춘다? 아니면 귀엽다? 아니면 행복하다, 노래 잘한다, 뭐 다양한 표현 모습들이 있겠죠. 여러분의 모습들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 온라인으로만 수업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지 참 궁금해요. 지금 혹시 슬리피 이 친구하고 가장 비슷한 모습인 건 아니겠죠? 자, 정신을 차리시고 밑으로 넘어, 아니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십이 페이지 보세요. 보면 이제 우리가 듣기 활동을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이야기책을 듣고 우리가 받아쓰기 하는 활동을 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교과서에서 간단히 듣고 문제 푸는 활동을 할 거고요. 그거 이제 육 교시에 하고 칠 교시에는 지금 들은 내용을 받아쓰기 활동을 통해서 더 정확하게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듣기 활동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십이 페이지 위에 봐보세요. Get ready 해가지고요. 북극곰이 어떤 질문을 받았을지 생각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 자, 이 친구가 뭐라고 물어봤길래 북극곰이 I'm from Alaska. It's very cold. 막 이렇게 대답을 했는지, 자, 어떻게 물어봤을까요? 여기 물음표 안에 뭐가 들어갈까요? 뭐라고 물어봤길래 I'm from Alaska 라고 했고, 뭐라고 물어봤길래 It's very cold 라고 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한 답을 여기다 적어볼래요?
Communicate.
적었나요? 자, 뭐라고 물어봤을까요?
Listen.
나는 I'm from Alaska. 이거 무슨 말이에요? 나는 알래스카에서 왔어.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 밑에 It's very cold. 이건 뭐예요? cold가 뭐죠? 추운이죠. 그래서 매우 춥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칸에는 너 어디에서 왔어? 어디 출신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Where, where are you from? 이렇게 하면 되죠? Where are you from? 그죠? 다음, I'm from Alaska. 근데 또 뭐라고 물어봤어요? 거기 뭐 기온이 어때? 날씨가 어때? 막 이렇게 물어봤겠죠? 영어로는 뭐라고 해요? How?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How is 줄여서 how's라고 하죠. How's the weather? 날씨가 어때? 그러니까 it's very cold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빈칸 적으세요, 여러분 교과서에. 이제 본격적으로 듣기 활동을 해야 되는데요. 이거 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만 더 하고 갈게요. 여러분, 예전에 우리 삼월 막 시작할 때 선생님이 영어 과제로 내준 게 있어요. 클래스 카드라고 생각나시나요, 여러분? 여러분 핸드폰에 그 어플이 다 깔려 있어야 돼요. 클래스 카드.
어, 그 어플 까는 거기 들어가면은 핸드폰마다 아이폰인 친구도 있고 갤럭시인 친구도 있을 텐데 거기 이제 어플을 까는 데 들어가서 클래스 카드 이렇게 검색하면 그 어플을 깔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초대 코드도 다 알려줬거든요. 우리 그 공지사항에, 공지사항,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도 알려줬었고 또 이 앞에 우리 이학습터 거기 공지사항에도 알려줬었는데 지금 이학습터에는 아마 다 지워져 버리고 없을 건데 어, 그 코드를 알아가지고 각 반마다 다 가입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너무 오래된 일이어서, 너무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지난달에 있었던 일이죠. 그죠? 학기, 학기 시작할 때. 그래서 여러분 핸드폰에 깔려서 그거를 반복적으로 공부를 했어야 맞아요. 그래서 초대 코드를 모르면은 선생님한테 질문하시고요. 아무튼 그 코드 입력하고 가입 꼭 하시기 바랍니다. 거기 가가지고 단어 공부를 우리가 할 수 있거든요. 어, 그 단어 공부 여기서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하고 올게요. 자, 단어 공부 먼저 하고 올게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우리말이 나오고 그 우리말에 맞는 영어 단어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발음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이 따라하면 됩니다. 지금 볼 단어는 총 오십일 개, 오십일 개의 단어예요. 그래서 이거를 듣고 따라하고 이렇게 하세요. 시작합니다. 따라하셔야 합니다. 지금 입을 한 번도 안 벌린 친구 있을 거예요. 오늘 말을 좀 하셨나요? 지금 말해봅시다. 소리 내봅시다. 내 목소리 내봅시다. 반드시 따라하세요. 따라하라고 했습니다. 시작합니다.
Almost. Backpack. Break. Brush. Cafeteria. Capital. Classmate. Cloudy. Country. Cousin. Different. During.
Excited. Friendly. Fun. Funny. Glove. Gym. Late.
따라하세요.
Laugh.
더 크게,
Learn. Letter.
더 크게.
Library.
Library.
Member. Need. Nervous.
Nervous. 더 크게 따라합시다.
Nickname. Outside. Pay.
피이죠. 체육.
Perfect.
Perfect.
Playground. Ready. Rest. Restroom. Scarf. Subject.
Subject. 졸지 말고
Sunny. Together.
외우세요.
Uniform.
Uniform.
Weather.
Weather.
Windy.
Worry.
Worry,
Be from.
be from,
Be good at.
be good at,
Elementary school.
elementary school,
Hurry up.
hurry up,
In front of.
in front of,
Homeroom teacher.
homeroom teacher,
Put on.
put on,
School nurse.
school nurse.
Take care of.
다 따라하고 있나요? 자, 여기까지 봤고요. 단어 다 잘 따라 하셨죠? 큰 소리로. 네, 그러면 이제 듣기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그 단어는, 단어들은 여러분이 계속 반복하면서 스스로 학습했었던 거였어야 해요. 예전부터 선생님이 클래스 카드에 올려놓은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혼자서 핸드폰에서도 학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게임하고 퀴즈하는 것까지도 있으니까요. 재밌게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내용을 한번 듣고 문제 풀어봅시다. 여기 십이 페이지고요. 교과서. 사진 먼저 볼게요. 지금 세 친구가 어디 앞에 있나요? 어딘지 모르겠어요. 안 알려줄 거예요. 자, 오른쪽에 가보세요. 또 친구들이 이제 어디 돌아다니면서 한 친구가 누구하고 통화를 하고 있네요. 이, 이분은 누구일까요? 네, 그래서 영어로 하, 들려드릴 테니까 처음 만나는 두 사람을 골라보세요. 어, 이 세 명 중에서 누구랑 누구가 처음 만나는 두 사람인지, 그리고 덧붙여서 아래에 문제까지 풉시다. Where is Subin from? 수빈이가 Where is from? 아까 북극곰 공부할 때 뭐라고 했더라? 이게 무슨 뜻이지? 수빈이가 어디 출신인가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디 출신인지 답도 적어 보십시오. 들려드릴게요.
Hi, Andy. How are you doing?
Fine, thanks. How about you, Minji?
Very well. This is my cousin, Subin. She's from Ulsan.
Nice to meet you, Subin. I'm Andy, Minji's classmate.
Hi, Andy. Nice to meet you, too.
자, 누가 처음 만난 두 사람이었어요? 앤디 민지, 앤디 수빈, 민지 수빈 누구였어요? 그렇죠. 앤디랑 수빈이가 오늘 처음 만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다음 아래 문제. 수빈이 어디 출신이었어요? 여러분 교과서에 답 적어보세요. So, she is from 울산. 울산에서 온 친구라고 들으, 들었을 겁니다. 답 다 적었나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같은 내용입니다. 두 사람이 있는 도시를 말해봅시다 라고 했어요. 자, 이 내용을 한번 듣고 풀어보시고요. 아래 하나 더 있죠? How is the weather? How is the weather? 이제 아까 이 표현 뭔 뜻이었어요? 날씨 어때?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애가 하는 말이 있을 거고 이 남자분이 하는 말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날씨를 여기에다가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영상을 통해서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 화면 보세요, 여러분. 보면서 내용도 잘 잡아내 보십시오.
Hello, Dad.
Hello, Subin. Where are you now?
I'm at Gyeongbokgung with Minji.
How's the weather in Seoul?
The weather is great. It's warm and sunny. How's the weather in Ulsan?